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쿠지를 하고 왔어요. 오늘의 쿠지는 산리오 캐릭터즈 나이트풀 해피 쿠지. 이번 라인업으로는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있고 일 번부터 십 번 피규어, 십일 번부터 십칠 번 미니 인형, 십팔 번부터 이십일 번 클리어 토트백, 이십이 번부터 삼십 번 클리어 파우치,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 오로라 아크릴 참, last one은 쿠로미 인형 쿠션 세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저희가 이번에 일본으로 여행을 갔는데 마침 해피쿠지 발매일과 겹쳐서 현지에서 뽑아왔어요. 유리와 다리의 위시는 역시나 시나모롤과 포차코 피규어입니다. 이번에 나온 친구들이 각자 성격과 비슷한 선글라스와 튜브, 소품들을 이렇게 장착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그럼 오늘도 저희의 위시가 나올지 뽑으러 가보나? 이트풀!
율달.
율달.
하나, 둘, 셋, 넷,
약간 아, 다섯 개 한 번에?
어, 다섯 번.
오케이.
나 먼저 할게요.
네.
팔 번. 어? 어? 피규어 아니야?
포차코인 것 같은데? 아닌가? 폼폼푸린.
삼십칠 번.
어? 시나모롤.
시나모롤?
어, 그 다른 것 같지?
음. 어? 사십 번.
바드바츠마루?
십팔 번.
쿠로미.
프롬이야?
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래. 어?
사 번.
뭐야?
몰라.
<laughs> 아, 하이.
景品少々お待ちくだ さい。
자, 포차코랑 시나모롤 뽑아줘요.
어, 이거랑 이거랑 이거를 가겠습니다.
뽑아줘!
사십.
아이라이, 중복이네.
<laughs> 어.
뽑아줘!
구, 포차코다.
구 번! 포차코다!
아, 포차코.
시나모롤도 뽑아라! 십사 번?
아, 한교동.
인형 같은데? 아, 한교동이야?
아, 하이.
오, 꽤 많은데? 응. 이십사 번.
아, 마이멜로디다.
마멜이야?
응. 쿠로미.
아이라이.
<laughs> 어, 이제 끝.
시나모롤은 못 뽑는다. 끝.
아, 포차코.
칠. 칠 번 뽑으라니까 십칠 번 뽑네.
칠 번. 아, 아.
에라이.
아, 하이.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뭐야.
あ、あ、ごめんなさい。
안타깝, 아깝게,
こちらお待ちくださいね。
아,
はーい。
아깝게.
칠 번 뽑아줘.
아, 뽑아야 될 텐데. 아, 씨.
쿠로미. 인형인 것 같은데?
일 번.
오! 할로키티.
아니, 피규어를, はい.
아, はい.
니카이, 니카이. 가보자고. 스스로 칠 번을 뽑는 모습을 보여주시라우.
제발.
십오 번이라우.
아, 어, 이거 시나모롤이다. 가방인가?
과연,
아,
피규어라도 뽑지.
율달.
안녕하세요, 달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야, 저희가 일본에서 일단 뽑아왔습니다. 이렇게. 야, 엄청나지 않나요?
<laughs>
일단은 저희가 또 자체 쿠지가 있기 때문에 보관할 거를 제외하고는 뜯지는 않을 거예요.
그,
그래도 뭐 어떻게 생겼는지는 보여드릴 거니까 일단은 그 낮은 순서에 있는 키링부터 한번 보여드리자면, 짜잔! 배드바츠마루.
배드바츠마루.
네, 어, 피규어도 이 모양 그대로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선글라스는 뭐 빅뱅.
근데 저 물총의 하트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예, 피규어에서도 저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시나모롤, 이거는 한번 뜯어볼게요.
시나모롤
어, 필름이 없다.
이쁘다.
해피쿠지에서 항상 아크릴이랑 같이 내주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스탠드는 따로 없이 키링처럼 쓸 수 있는 그런 시나모롤이 나왔고요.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쿠로미.
네, 피규어랑 똑같은 모양이고, 네,
바쿠 위에 있는 쿠로미.
그렇습니다.
파우치는 저희가 하나밖에 <laughs> 안 뽑았더라고요.
음.
근데 이 마이멜로디 저 튜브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주.
응.
그리고 여기에 글씨가 써있고 마이멜로디라고 홀로그램?
홀로, 홀로그램.
그런 느낌. 자, 가방은 저희가 쿠로미를 두 개를 뽑았기 때문에 하나는 이제 유리가 또 쓴다 그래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네. 예뻐.
짠! 이렇게 나이트풀이라고 하면 보통 물에서, 수영장에서 노는 거잖아요.
오. 그쵸.
그래서 방수 재질,
아, 수영장 가기 딱 가져가기 좋을 것 같고.
네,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 이렇게 각이 좀 져 있고요.
음. 오, 여기 투명이네요.
이거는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볼 수 있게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음. 일러스트는 계속 공통적인 그런 느낌의 일러스트입니다.
네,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자, 그 다음으로 인형을 좀 보여드리자면 키티와 교동이는 자체 쿠지로 갑니다.
오! 맞아요.
전체적으로 다 극세사 같아요.
음.
문어 친구를 안고 있는 교동이와 공주풍 약간 수영복인데, 예, 공주풍 수영복이 들어가 있는 키티.
그쵸. 옷을. 수영복? 음. 근데 교동이는 저거 피규어랑 좀 다르네요.
저 선글라스 들고 스트레칭하는 느낌인데,
음. 선글라스도 색깔이 살짝 다른 느낌?
아, 그러네.
<laughs>
테두리가 있네. 자, 일단은 저희가 시나모롤이랑 포차코는 또 한번 뜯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어, 귀여워.
별이 있고, 이거는 약간 고무 재질인 것 같아요.
아, 아니 그 무지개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선글라스는. 시나모롤 항상 무지, 무지개가 나오더라고요.
<laughs>
약간 실크 느낌으로.
수영복, 어머, 모자 쓴 수영복이네요.
어? 후드네.
귀여워.
후드가 약간 덜렁덜렁합니다. 이렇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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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자, 포차코는 이제 동그란 안경을 쓰고 있고요.
<laughs>
시나모롤은 구름 모양. 포차코는 이 머리를 좀 그냥 차라리 부직포로 그냥 해줬으면 좋겠고, 뭔가 이번에는 검정색이 아니라 약간 남색 계열로, 나이트풀이라서 그런지 약간 남색 계열로 조금 간 것 같아요.
음,
에?
꼬리.
숨겨져 있네. 약간 옷이 오버핏이네요.
오,
하와이안 셔츠 같이 입은 것 같고, 네, 너무 귀여워요 진짜.
그쵸. 진짜 귀여워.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피규어, 대망의 피규어.
우!
저희는 포차코만 뜯을 거고요. 이제 나머지는 그냥 모양만 좀 보여드릴게요.
좋아요.
일 번부터
귀여워.
튜브죠? 하트 튜브. 네, 이렇게 하고, 음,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
네, 하트 튜브. 약간 세일러문 같은 느낌이지 않아요?
확실히 약간 피크닉 돗자리 같은 체크.
음. 에?
<laughs> 쿠로미는 바쿠를 타고 있는 계속 나왔었던 일러스트.
맞아요.
이 표현이 너무 짱이다. 약간 이히히 하고 있는 느낌.
으, 이러고 있네. <laughs>
자, 그 다음으로는 교동입니다. 네, 일단은 교동이 선글라스가 인형이랑은 조금 다르죠.
우후.
요 테두리가 인형은 있었는데 얘는 그냥 생짜로 되어 있고,
맞아요. 오. 근데 난 이게 더 뭔가 멋있는 느낌?
맞아, 이게 뭔가 스포티하다고 해야 되나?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잘 어울려, 뭔가 안교동이랑.
네. 근데 교동이라, 교동이 약간 맹한 느낌인데 스포티한, 네, 이런 언밸런스함 너무 좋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빠 팬티 입은 것 같은 <laughs> 수영복에 이제 문어 친구랑 같이 약간 스트레칭, 예, 하고 있는 느낌.
네? 음, 스트레칭. 귀엽다.
자, 그 다음으로는 폼프.
오.
약간 조개 목걸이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아, 약간 하와이 같은 느낌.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뭘 먹고 있는 거죠?
어, 딸기 쉐이크?
딸기 쉐이크, 오렌지를 꽂아놓고 딸기 쉐이크를 먹고 있네요.
<laughs> 몰라요. 칵테일?
그 다음에 동균이 형이 있나? 어, 팬티를 입고 있어 안 보이네요.
그 모자가 너무 귀여운데요? 파인애플?
파인애플 같은데요? 뭔가?
너무 귀엽다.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자, 대망의 포차코입니다. 와우!
보자고!
포차코 칼로 한번 뜯어볼게요.
<laughs> 좋아요.
우리가 해피쿠지를 할 때마다 항상 포차코는 뽑았죠.
음,
하지만 시나모롤은 단 한 번도.
진짜 단 한 번도 해피쿠지에서는 뽑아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인연이 안 되는 걸까?
아, 이번에는 좀 뽑나 했는데.
그쵸. 그리고 저희는 일본에서 했기 때문에 거의 정말 싼 가격으로 했거든요.
그쵸. 저렴하게.
역시나 해피쿠지는 블리스터 포장. 해피쿠지가 한국에도 많이 들어오는데 이제 해피쿠지 자체에서 산리오를 잘 안 내줘요.
음,
네, 뭐 시즌마다 한 번씩 내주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약간 희귀한 느낌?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산리오에서 피규어가 나오는 거는 거의 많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좀 희귀한 느낌이 있긴 하죠.
음, 음. 아, 귀여워.
짜잔!
선글라스 봐봐.
네, 선글라스도 퀄리티가 상당하죠.
진짜.
약간 고, 어, 이것도 약간 고무 느낌이긴 한데, 어, 약간, 예, 흠집같이 좀 나있긴 하네요.
아, 그래요? 흠집? 이거
뭐 이거는 공정 실수라고 보면 되는 거니까. 뭐 저희가 이런 거에 막 연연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자, 안경이, 아니 귀에다가 관자놀이에다가 안경을 뒀네?
아이스크림.
<laughs> 어떻게 쓰고 있는 거죠?
이거 어떻게 쓰는 거죠? 떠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떠있네요.
아니, 붙여놓은 건가? 음, 귀여워.
예, 약간 그렇, 예, 그렇게 되어 있고, 다른 이제 해피쿠지의 피규어들과 비교를 좀 해보자면, 지금 이게 플라워 쿠지, 할로윈 쿠지, 이번에 나이트풀 쿠지인데 귀가 색깔이 다 달라요.
그래도 귀여워. 음, 맞아요. 어, 그러네.
예, 초코색, 조금 연한 갈색, 그다음에 남색 이렇게 돼 있고, 근데 눈, 코, 입 색깔도 다 다르고요.
응. 남색. 맞아요.
약간 이번에 나이트풀 쿠지에서 오식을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살이 좀 찐 느낌이죠? 약간 통통하네요.
아, 귀여워. 아, 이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놓으니까.
진짜 귀여워.
자, 이렇게 저희가 성공적인 쿠지를 했어요. 왜냐면 저희가 지금 열여섯 번에 피규어가 다섯 개입니다. 일단 그걸로 봤을 때는 거의 한 세 개에 하나씩 나왔다고 보면 되는 건데, 현지에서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싼 가격으로 해서 아주 만족한 쿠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쿠지 그리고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댓글과 알림 설정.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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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방 천방 천방.